예, 오늘은 어, 출고하는 차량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. 어, 이 차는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놓은 영상이긴, 차량이긴 한데요. 사륜의 더블 캡 모델이고요. 뒤에 파워 게이트가 달려있는 그 차량이에요. 십 년식이고 어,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그 차량인데, 요 고객님은 지금 멀리 파주에서 오셔가지고요. 차량을 보고 가시고 계약금을 넣어주신 다음에 나머지 잔금을 오늘 넣어주셔가지고 저희 탁송기사님 편으로 해서 차량을 오늘 출고하는 어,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사장님 가실 때 주유 뭐, 너, 예, 해야 되면은 주유 해주시고요. 안전운전 좀 해주시고요. 네. 네. 자, 이제 기사님한테 잘 부탁드린다는 인사도 하고요. 음, 요 차량이 생각보다 좀 빨리 나가게 되게 되어 가지고요. 뭐 저희 제 입장에서는 좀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. 근데 이 차량은 컨디션이 매우 좋았던 차량이라서 보신 분들은 사실 많아요. 한 스무 분 정도 차량을 보고서 고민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, 그래도 뭐 뭐가 안 맞으셨는지 고민들만 하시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뭐 지난주에 주말에 오셔가지고 차량을 보신 분이 이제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차량을 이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창조 트럭에서는 모든 차량을 이렇게 정비를 깔끔하게 해서 어, 차가 출발합니다. 예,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더블 캡 사륜 모델 파워 게이트가 달려있는 차량을 지금 떠나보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좋은 곳으로 가가지고 어, 돈도 많이 벌어주는 그런 차가 되었으면 하네요. 자, 이렇게 뭐 차량을 출고를 했고요. 어, 아침부터 차량이 뭐 출고가 되다 보니까 기분도 좋고요. 음, 더 이제 차 출고는 이렇게 하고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